네, 안녕하세요. 박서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미니어쳐 우유를 만들 거예요. 아이고, 죄송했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우유를 만들 거라 갖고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빨리 컵을 제작했는데 이렇게 살짝 갈라지긴 했는데 그래도 잘 굳었더라고요. 빨리빨리 굳더라고요, 얘가. 많이 갈라지긴 했지만. 그래서 이제 만들려고 하고요. 준비물은 요즘은 제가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담아서 준비물을 소개하려고 해요. 일단 레진이 필요하고요. 네, 레진 필요하고요. 그리고 하얀색 물감 준비해주시고 이렇게 담을 컵 이런 거 준비해주시고요. 섞을 곳이랑 섞을 것도 준비해주세요. 그럼 이제 강좌 시작할게요. 네, 일단 섞을 곳을 저는 한 장 떼어서, 네, 섞을 곳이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섞을 곳이 더 많아요. 저기 책상 가면은, 왜 안 따지니? 책상 가면은 대충 10개가 넘는데, 네, 가까스로 닦고요. 죄송해요. 이거 따려고 멈췄는데 요즘은 제가 레진도 벌써 다 써가갖고 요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도 요즘은 레진 쓸 일이 별로 없어갖고 작품 이제 뭐 만들까도 생각 못 해봤고, 요즘은 이뱅이나 이런 거 열어갖고 요즘은 작품 만들 것도 없어갖고, 그니깐요. 만들 게 없어서 뭘 만들지 요즘 고민 중이기도 하고, 원래 이런 컵이면 카라멜 마끼아또나 이런 거 담은 게 보통 여러분들 생각이 드는데 저는 특이하게 한번 우유 만들어 볼까 하고요. 이거 저 출처는 못 봤는데 제 나름대로 하는 거거든요. 혹시 우유 만드셨는데 출처를 제가 못 밝혔으면 죄송합니다. 저도 영상 보고 한 거 아니라 갖고. <clears throat> 하얀색 물감을 묻혀주셔서 이렇게 섞어주세요. 조금 하얀색을 좀 많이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아직 이런 색밖에 안 나왔잖아요. 이게 화면이 화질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지금 약간 민트색 같은 색깔 나실 텐데 민트 색깔 아닙니다. 죄송해요. 이게 조금 제 핸드폰 화질이 꾸져갖고 이렇게 다시 섞어주시고요. 이러면 저는 이 레진이 종이에 흡수돼갖고 많이 안 남더라고요.
물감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이게 이 색처럼 뽀샷이 해야 돼갖고 많이 하얘야 되는데 약간 구름 색깔 난다. <laughs> 구름 우유. 약간 이런 색깔도 괜찮은데 우유 같긴 한데 저는 조금만 더 하얀색을 첨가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넣어볼게요, 이번에. 어머, 어머, 어떡해. 이렇게. 배터리가 없대네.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진행해야 돼서. 네. 색깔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살짝 이 정도 색이면 좋고요. 이제는 부을 건데 네, 컵에다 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담아주셔야 돼요. 예쁘게. 오, 우유 같아 진짜. 대충 모아서 넣을 수 있으실 만큼 쭉쭉쭉. 레진이 조금 아까우니까 쭉쭉쭉 모으셔서 저처럼 이렇게 짠돌이가 있으려나 이렇게 모으셔서. 근데 진짜 우유 같다. 담아보니까. 네, 어머, 안 내려와 얘. 모아서 한꺼번에 담아야겠어요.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모으고. 헐, 8%인데? 대박, 망할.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없던 것까지 빨리빨리 짜내서. 8%라니 말이 안 돼. 이렇게 담아주시면 됩니다. 오, 우유 같아 완전히. 네, 이렇게 되셨고요. 드헉. 짜잔, 이쁘죠? 네, 이렇게 우유가 완성되었습니다. 안녕.